네, 이번엔 아, 이제 우리 컨텐츠를 해야겠어요. 골프 그것을 알려드림. 골프를 <laughs> 알려드림. 자, 이게 왜냐하면 내가 좀 하다 보니까 뭐 프로랑 레슨하고 강습하고 이런 거 너무 영상 많고 재미도 없고, 그래서 음, 여기가 일상의 재미를 좀 가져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자 골프공이 있고 그 다음에 탁구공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지금 제가 있는 데가 이제 스크린 골프 이거 하는 데인데, 스크린 골프에서 당연히 자, 골프공을 이렇게 놓으면, 자, 여기 땡그라미 표시 레디 들어왔으면은 이제 공을 인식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래서 궁금한 게 과연 탁구공 사이즈 비슷하잖아. 인식할까? 인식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
나도 할 것 같아. 사실 이건 별로 안 궁금해. 어, 인식돼요. 왜냐하면 이제 사이즈가 비슷하니까 카메라도 골프공으로 보겠죠. 자, 그러면 오늘 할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요 제가 아이언으로 한번 쳐볼게요. 지금 일반적으로 치는 이제 칠 번 채를 제가 가지고 왔고, 칠 번 채를 가지고 내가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동일하게 친다는 보장을 못해. 그러니까 어, 평균치를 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다른 건 다 무시하고 그 비거리랑 볼 스피드만 보자고. 기록이 되니까 어, 지금 칠, 칠 번 아이언으로 세팅을 잡아놨고, 칠 번 아이언 값으로 해가지고 아, 칠 번 아이언으로 다섯 번 치고, 물론 골프공을 골프공을 다섯 번 치고, 그 다음에 탁구공으로 다섯 번 쳐서 어, 중앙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비교를 해서 해보자고요. 자, 그렇게 무식하게 세게는 안 치고 그냥 일반적으로 칠, 와, 근데 겁나는 게 이, 이 영상이 나가면 내가 칠 번을 몇 미터 치는지를 아, 씨, 연습하고 올걸. 자, 그러면 골프공으로 먼저 다섯 개를 쳐볼게요. 자, 방향 이런 건 상관없이 어, 비거리랑 속도만 볼 거예요. 자, 비거리가 백이십팔. 첫 번째 거 백이십팔. 자, 그렇게 세게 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똑같은 값으로 쳐야 되기 때문에 막 이를 악물고 치는 건 아니고. 자, 이건 백십사에 볼 스피드가 삼십팔 정도. 세게 안 치기도 힘들고.
자, 거리는 차이가 있어도 볼 스피드는 거의 일정해요. 삼십칠, 거리는 백십일. 자, 볼 스피드 삼십팔, 백십칠. 자, 비거리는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 백, 백이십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어, 볼 스피드는 삼십팔 정도가 내 중앙값이에요. 지금 친 값에. 자, 그러면 이제 탁구공으로 똑같은 힘으로 한번 쳐볼게요. 이게 또 긴장되네. 다이. 자, 봐봐요. 거, 같은 값으로 쳤는데 공 새 거 하나 주세요. 그 비거리가 칠십 미터에 볼 스피드가 이십팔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나를 다시 쳐볼게요. 자, 이건 정말 잘 맞았거든요, 지금. 비거리가 구십삼에 볼 스피드는 삼십오까지 나왔어요. 지금 친 공은 내가 아까 친 거랑 포함해서 가장 잘 친 공이에요. 지금도 상당히 잘 쳤어요. 팔십이에 삼십사. 왜 골프공으로 치면 더럽게 못 치고 왜 탁구공으로 치면 이렇게 잘 맞지? 자, 이건 삼십사에 비거리는 구십오. 오, 이거 아니지. 아, 이걸 연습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공이 주는 하중감이 나한테 없기 때문에. 오씨. <laughs> 뭐야 이게. 자, 어, 탁구공 비거리가 정말 낮게 시작을 해서 백팔까지 나왔고 볼 스피드가 삼십칠, 거의 골프공 수준까지 마지막엔 근접을 했어요. 아, 근데 우리가 처음에 의구심을 가졌던 과연 탁구공이 측정이 될 것인가? 자, 측정이 돼요. 첫 번째로. 두 번째, 내가 치는 값에 의해서 어, 비거리와 클럽 스피드가 나와주는데, 자, 골프공은 잘 나왔다가 못 나왔던 거에 비해서 얘는 점점 높게, 값 데이터 수치가 점점 높게 나와서 골프공이랑 치는 거와 거의 비슷한 마지막 샷은 근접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친 입장에서 봤을 때 가끔 정말 골프가 재미없을 때는 탁구공으로 쳐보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무게감이 없으니까 타격감 없이 좀 집중해서 치기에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자, 크리스의 골프를 알려주, 알려드린 <laughs> 나름 상당한 과학, 과학인 게, 자, 보세요. 어, 네. 두 개는 깨졌고, 두 개는 깨졌어요. 그 다음에 두 개는 지금 깨끗해. 근데 이 두 개가 마지막에 둘 다 잘 맞은 거예요. 깨진 거는 잘 못 맞은 거야, 지금. 잘 못 맞아서 지금 깨진 게 있었고, 자, 이렇게. 자, 어쨌든 정리를 하자면 탁구공으로 골프 칠 수 있다. 스크린 골프에서 측정된다. 그리고 훈련하는 데 있어서도 어, 상당히 재미있다. 그리고 내 골프 실력도 높일 수 있다. 그리고 골프공보다 싸다. 자, 다이소에서 사갖고 왔는데 이만큼에 이천 원이래요. 이천 원이니까 한번 골프가 재미없고 질리고 막 그럴 때 탁구공을 한번 쳐보면은, 왜냐면 내 패턴, 이런 감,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이 되게 편안하게 한번 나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탁구공 골프 가능해요. 다음에 필드에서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자, 크리스의 그것을 골프를 알려드림.
It's only water, it's either sink or swim.